자, 여러분들 안녕하셨어요? 그 우리가 그 한국인 하면은 꼭 생각나는 게 김치죠. 그 참 한국인은 김치 없이는 못 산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또 전 세계적으로 또 김치도 수출도 하고 그래. 근데 김치에 꼭 들어가는 게 뭐예요? 고추죠, 고추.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한국인의 자랑도 되고 또 우리의 그 식품 문화에 또 우리가 매일 보는 거예요. 또 아니면 풋고추 먹어도 맛있고. 그래서 오늘은 그 고추에 대해서 설명할까. 이 고추를 발음을 잘해야 돼요. 이 고추는 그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혹시 이 김치는 옛날부터 있었어요, 우리나라에. 근데 만약에 세종대왕님 때, 세종대왕님 때 그 임금님 수라상에 김치가 빨간색일까요? 아니면 하얀색일까요? 하얀색. 왜 그렇죠? 고춧가루가 그 당시에는 없었죠. 그러니까 만약에 사극을 만드는데 그, 그 세종대왕님이 빨간 김치를 드셨다 이러면 진짜 소설이죠. 그거는 정말. 그래서 그 한데 현재 이제 밝혀진 기록에 의하면은 그 고추는 이제 그 그러니까 그 미대륙 지역 거기서 이제 그, 그 거기가 이제 원산지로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콜럼버스가 이제 미대륙 발견한 재발견한 다음에 그것이 이제 유럽을 통해서 포르투갈 상인들에 의해서 이제 동양이나 전 세계로 퍼졌다라고 하는 것이 정설이에요. 이제 그 옛날에는 처음에 고추가 그 이제 콜럼버스에서 유럽이나 아시아에 이제 알려졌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고추가 전 세계 동시에 알려졌단 말이에요. 물론 이제 시대 차이는 있겠지, 알려져 뭐 몇십 년이라든 차이는 있겠지만 다 알려졌는데, 그거를 식품 문화, 식품 문화에서 가장 고도로 승화시킨 것은 우리나라라는 거예요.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고추 많이 먹는 나라 없어요, 그죠? 근데 우리는 그걸 실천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우리나라의 우수성을 알 수가 있는데, 옛날에 그 우리가 김치를 담글 때는 그 천초라고 하는 걸 썼어요. 천초. 이 천초가 뭐냐면은, 여러분들 혹시 그 혹시 추어탕 먹어보셨어요? 네. 추어탕 먹을 때 거기다 뭘 되게 뿌리죠? 산초가루 뿌리죠. 산초. 그걸 말하는 거예요.
이 산초가루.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 김치를 담글 때 이 산초가루를 넣어서 김치를 담갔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저기 경상북도 산골이나 강원도 산골 같은 경우는 지금도 김치를 담글 때 이걸로 담근다고 하는 이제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러니까 아주 이제 드물지만. 그러니까 옛날에는 산초가루를 담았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그랬다가 이제 고춧가루가 들어온 다음부터 이제 대체가 된 거죠. 고추를. 이제 그랬는데 이 고추에는 그 이제 양방적으로 말하는 이제 캡사이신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그 특징이 뭐냐면은 고추는 고기의 산패를 막아줘요. 우리가 고기 오랫동안 있으면 어때? 썩죠. 그걸 이제 유식하게 말하는 산패라고 그래요. <laughs> 쉽게 말하면 이제 그런데 그 우리가 이제 김치를 담그되 젓갈을 넣죠. 젓갈. 이 젓갈이라고 하는 게 동물성이잖아요. 근데 젓갈을 넣으면은 잘못하면 썩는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식물하고 동물성하고 틀리거든요. 그런데 고춧가루를 집어넣으면은 이 젓갈 종류가 안 썩어요. 안 썩고 발효가 돼요. 그래서 그걸 산패를 막는다. 유식한 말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래서 우리는 이제 김치를 예전에는 순 식물성 김치야. 예전 김치는. 근데 고춧가루가 들어오면서부터는 고추를 쓰면서부터 젓갈을 집어넣을 수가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멸치 젓갈이라든지 새우 젓갈 이런 걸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훨씬 동물성, 식물성이 같이 있으니까 얼마나 영양분이 풍부하겠어요. 그거를 우리는 먹어요. 근데 그런 지혜가 있었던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면은 고추가 전 세계 동시에 퍼졌습니다만 그거를 식품 문화에서, 식품 문화에서 그렇게 고도로 승화시킨 거는 우리나라라는 거예요. 거기서 우리나라의 우수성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고추로 설명을 해드리는데요. 그 예전에 처음에 고추가 들어왔을 때는 화초용으로 썼대요. 식용으로를 모르고 그냥 이렇게 관상만 했어요. <laughs> 또 고추를 보면은 지금도 간혹 그런 게 있어요. 고추가 이렇게 뭐 이제 고추 같아요. <laughs> 제가 그림 솜씨가 없으니까 뭐. 근데 고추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 열매가 있는 게 있고 위로 솟구친 게 있어요. 이런 거 되게 이제 관상용으로 되게 쓰고, 요거는 되게 이제 식용으로 되게 쓰고 되게 이렇게 하죠. 지금도 가끔 이제 관상용으로도 보죠. 그래서 예전에는 처음에는 다 관상용으로 썼었다. 그랬다가 식용으로 된 게 불과 몇백 년 안 돼요. 그렇게 하고 예전에 처음에 고추가 들어왔을 때는 유럽 같은 경우는 후추 있죠, 후추. 예, 후추 대용으로 썼대요. 그러니까 후추를, 후추가 근데 되게 비싸요. 그 예전에는 그 뭐 거의 금값보다도 더 비쌌다 뭐 이런 기록이 있을 정도로 후추가 되게 비쌌는데 그 후추 대용으로 이제 쓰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영어로 보면은 후추하고 고추가 별 차이 안 나요. 영어로 표현하는 게 그냥 페퍼라고나 똑같이 써요. 그거를.
그 근데 이제 우리가 고추를 볼 때 이제 재미난 걸 보면요. 현재 이제 국어사전이나 백과사전이나 이런 걸 보면은 고추를 요렇게 나와요. 현재 국어사전에. 이건 틀려요. 고추의 어원이 이거다 라고 하는데 그건 아니고 요 고초로 써야 돼요. 요게 맞아요. 예. 그럼 언뜻 보면 뭐 이게 도찐개찐 아니냐 <laughs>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저희들이 볼 땐 되게 중요해요. 근데 그래서 이제 그거 이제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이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이제 그 천초, 그 이 산초가루라고 하는 거, 이 천초를 우리가 썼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산초, 이게 산초가루예요. 알죠? 조피가루라고 하기도 하고 이제 지역마다 약간 사투리가 있습니다만, 김치를 담글 때 이걸 썼다가 고추가 들어온 사람부터 대체가 됐다고 그랬죠. 그래서 그거를 우리는 대용으로 썼기 때문에 이 우리가 이 고자나 이게 또 우리는 보통 할 때 쓸 고자로 알죠. 사실 쓸 고자예요. 뭐 쓰다, 쓸 고자인데 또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이 고가 화끈하고 맵다라는 뜻도 있어요. 우리가 보면은 그러니까 화끈하고 열을 솟구친다. 우리 고추 먹으면 열이 확 나죠. 그럴 때 고자도 써요. 그러니까 언뜻 생각하면 막 고하면 쓰다, 이제 쓰다라는 뜻도 있고, 두 번째 화끈하다, 뭐 열난다, 뭐 이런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요 뜻은 뭐냐면은 먹으면은 화끈하고 열이 나는 천초, 산초 비슷한 거. 이러면 요게 맞죠. 그리고 요 고초는 요것도 있긴 있어요. 있는데 이거는 수생식물이에요. 물에서 자라는 식물이에요. 고추가 물에서 자라는 거 아니죠, 그죠? 그리고 고추는 열이 많아요. 아까도. 근데 고추밭에 흙 한번 만져봐요. 푸석거리죠? 어? 고추는 열을 좋아하기 때문에 고추밭 만약에 햇빛이 별로 안 쬐다든지 장마가 오래 진다든지 물 빠짐이 안 좋으면 꼭 탄저병이 걸려요. 고추는. 물 빠짐이 안 좋으면은. 그래서 그 습한 걸 싫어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더 재밌는 거는 상추밭과 고추밭을 봤을 때 꼭 고추 심은 곳에 흙이 더 푸석거려요. 아, 그러면은, 아, 원래 밭이 그런가 보다. 이제 바꿔 심어봤어. 그건 진짜로 고추 심은 곳이 더 그래요. 바꿔 심어봐도. 같은 조건이었을 때, 아, 물론 이제 뭐, 뭐, 비 온다면은 흙이 축축하죠. 근데 같은 조건을 똑같이 놨을 때 상추밭하고 고추밭을 보면 고추밭이 더 흙이 푸석거리고 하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그거는 그 습기를 싫어하고 건조한 건 좋아한다는, 그렇다고 건조한다고 뭐 사막같이 또 건조하면 또 다 죽죠. 다만 이제 상대적인 거라는 얘기죠.
그런 걸 한 것도 요 고초라고 쓴다면은 수생식물의 일종인데 이거하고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건 틀려요. 근데 왜 이런 실수가 빚어졌느냐? 그 천구백 년도 초에 조선총독부가 이제 우리가 망국 이후에 조선총독부에서는 이제 우리나라 그 문화를 말살하기도 하고 또 정리할 필요성을 느껴서 이제 국어사전을 편찬을 해요. 그때 고추의 어원은 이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고추의 어원은 요 풀초자다. 근데 그렇게 한번 해놓으니까 대부분의 뒤에 있는 국어사전들이 어때요? 되게 옛날에 한 거 되게 비끼죠. 하다 보니까 <laughs> 이제 지금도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고쳐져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또 제가 예전에 논문 써서 이미 발표했던 거고, 그래서 아마 이제 지금은 일부 국어사전에 이렇게 나오기도 해요. 일부. 이제 요거는 빨리 고쳐져야 된다. 그, 또 하나 또 재밌는 거는요. 우리가 한글로는 고추라고 합니다만 예전에는 고초라고 그랬대요. 고초. 이. 또 물론 이제 고초라고도 하죠. 요렇게도 하는데 이 고추라고 하는 게 재밌는 거는 진짜 고추가 우리나라 수입되기 전에 옛날 기록, 고려 때라든 조선 초기의 기록에도 고초라는 단어가 나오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언뜻 헷갈리죠. 콜럼버스 발견 이전 책에도 고초라는 단어가 나와요. 어, 그럼 이게, 이게 뭐냐? 한데 사실은 이때 쓰는 고초는 이 천초를 가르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한글 발음으로 고초다라는 단어는 예전에는 산초를 말하는 단어였는데 진짜 고추가 들어온 다음에 대체가 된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 고추가 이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말하는 진짜 고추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고서를 볼 때 되게 착각을 해요. 어떤 사람들이. 옛날 책을 보다 보면은 어? 한글로 이렇게 훈민정음 창제 이후에도 이거 쓰거든요. 이렇게 딱 나오면 어? 고추? 어, 우리 지금 먹는 고추 아니야? 근데 그건 아니다. 이제 요런 것도 이제 많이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현재. 요 우리가 이제 또 언뜻 생각하면은 요 초 발음하고 아까 제가 고추가 요게 어원이라고 그랬죠? 요건 아니라고 했는데 언뜻 생각하면 아, 발음이 같은데 같이 쓰면 어떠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건 아주 틀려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은 사라졌습니다. 우리가 사성이라는 게 있어요. 사성. 사성이 이제 평성, 상성, 입성 이런 어떤 구성, 구분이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우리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옛날 큰 사전 찾아보면은 네모를 그려놓고 아무것도 표시가 없는 게 있고 여기 동그라미 있는 게 있고 요거는 이제 또 어떤 여기 동그라미 있는 것도 있고 어떤 여기 동그라미 있는 것도 있어요.
이건 뭐냐면 이게 사성을 표시해요. 그러니까 지금은 다 사라지죠. 상성, 거성 구분이 없죠. 우리는 평성은 짧게 있고 상성이나 거성이나 입성은 길게 읽는 것만. 그러니까 단음과 장음만 구분이 돼 있는데 요 초, 요 초는 평성이에요. 평성. 짧게 읽어요. 요거는 상성이에요. 상성으로 길게 읽어요. 고, 풀초잖아. 그러니까 발음도 틀리죠. 전혀 틀린 거죠. 우리는 초라는 발음에서는 똑같으니까 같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단어를 짧게 읽느냐 길게 읽느냐 차이가 엄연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로 아니라는 거죠. 이런 것도 증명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예전 기록을 보니까요. 그 월여 농가라는 책이 있대요. 이게 천팔백육십 년대 나온 책인데 월여 농가라는 책을 뒤져보니까 그 이 고추는 이걸로 써야지 이거는 절대 아니다. 어? 착각하지 말아라. 이런 걸 또 강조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천팔백육십일 년에 나온 책인데요. 이제 이런 것도 이제 하나의 원인이 되고요. 그 이런 식으로 이제 고추가 있는데 고추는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우리 애기 나면 뭘 금줄하죠? 그럴 때 뭐 써요? 남자 고추. 뭔가 좀 양기의 상징, 뭔가 좀 그 남자 물건도 상징하기도 하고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고추는 차가울까요? 뜨거울까요? 당연히 열이 나고 뭔가 태양, 뭔가 양기의 상징을 의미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사상에 우리 고추 올려요, 안 올려요? 왜 안 올리죠? <clears throat> 제사상이라고 하는 거는 이 귀신, 귀신이 와서 딱 음식을 흠향하고 가는 건데, 우리 조상 귀신이 와서 먹고 가는 건데, 아, 고추는 붉게 빛나는 태양 같은데 귀신이 태양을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그냥 그걸 딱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오다가 오마 뜨거라고 도망가면 이게 제사 의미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안 쓰는 거야. 그리고 또 하나는 고추를 먹으면은 사람이 열이 올라요. 아니, 고추 먹고 춥다는 사람 없잖아요. 우리도 감기 기운이 있을 때 어떻게 해요? 어떤 사람은 소주에다가 고춧가루 넣어서 먹는다든지, 아니면 콩나물국에다가 고춧가루 확 풀어서 먹고 고추장 풀어 이러죠. 그러면 열이 나면서 감기 기운이 풀리죠. 그런데 열이 난다는 거는 사람이 기가 올라가면은 성욕도 같이 올라가요. 성욕. 뭔가 좀 섹스하고 싶은 충동도 올라요. 그럼 제사상에 그 빨간 김치 딱 올린다든지 <laughs> 딱 하면 그 또 그걸 음식 만들면서 먹기도 하고 이러면 그 좀 제사의 본래 의미가 많이 사라지겠죠. 그죠? 이제 그래서도 안, 안 쓰는 거예요. 그 예전 또 기록을 보니까 이제 또 고추는 그 소화를 많이 촉진시켜줘요. 소화. 그래서 이제 배추를 먹으면은, 날배추를 먹으면 간혹 설사하는 분들이 계세요. 우리는 이제 볼 때는 이제 소음인들의 배가 냉한 사람들이 간혹 이제 그런 수가 좀 있는데, 근데 그런 배추하고 고춧가루가 혼합된 게 김치죠. 그러면서 설사를 안 해. 그건 이제 이유가 두 가지. 하나는 고추 자체가 소화를 촉진시켜주는 의미도 있고, 또 하나는 배추는 차가운다만 고추는 뜨겁죠. 상쇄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몸이 차가운 소음인들이 먹어도 괜찮, 소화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체질이 먹어도 이제 괜찮게 만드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 또 예전 또 기록을 보면은 이 고추가 그 뭐야 그 복통, 배가 아프다든지 토사, 이제 토한다든지 이럴 때 배가 이제 차가워서 생긴 복통 설사가 있거든요. 그럴 때 고추를 쓰면 또 좋겠죠. 이제 그럴 때도 이제 사용했다는 기록이 좀 나오고, 또 그 고추 보면은 그 예를 들어서 예전 보면 이제 겨울에 이제 먼 길 갔다 오면은 이렇게 동상 걸리기가 쉬워요. 그죠? 그러면 고추가 열이 나니까 이 양말에다가, 옛날엔 버선이죠. 이 양말이라는 게 양이 서양 양자다, 서양 버선이라는 뜻이죠. 말이 버선 말자. 이제 버선에다가 고춧가루 좀 뿌려요. 그러고선 이제 겨울에 다니면 동상에 안 걸린대요. 아니, 이제 예전에 이제, 이제 지금은 동상 걸릴 일 없지 별로. <laughs> 근데 이제 옛날에는 그랬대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다 뭐냐면은 열이 나는 거다. 자, 그러면은 열이 많은 사람한테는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너무 뜨겁게 먹는 게. 자, 그러니까 대개 태음인들이 약간 얼큰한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매운탕도 좋아하고 얼큰한 걸 좋아하는데 그걸 먹으면 약간 좀 땀도 나고 이제 딱 기가 풀려요. 그런 면에서는 좋아요. 근데 문제는 고춧가루를 너무 많이 먹다 보면 열을 너무 올리니까 태음인들이 열이 너무 올라가 버리면은 오히려 손해를 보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이제 조심해. 물론 소양인도 너무 얼큰해 먹는 건 안 좋겠죠. 특히 임산부들. 임산부들이 임신하면 아기가 임신하면은 이제 모든 에너지가 자궁으로 집, 집중이 돼요. 그러면은 모이면은 열이 난다고 그랬죠. 그러면은 몸 체온에서, 몸 전체에서 자궁 쪽에 열이 많아져요. 임신을 하면은. 그런데 거기다가 임산부가 더 맵게 먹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렇다도 더워 죽겠는데 더 뜨거워지는 거야. 그러면 이제 아기가 아이고 뜨거워라. 한증탕이 있다 보니까 이제 열받치겠죠. 그럼 이제 태어나서 그걸, 그걸 이제 태열이라고 그래요. 그게 이제 서양적으로 말하면 이제 아토피성 피부염이 나오고, 우리는 이제 그래서 이제 태열이 임산부가 임신했을 때 너무 맵게 먹어서 그렇다. 이제 열나는 걸 먹어서 그렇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들은. 그러니까 어쨌든 그 고추라고 하는 걸 이제 정리를 하면은 그 상당히 뜨겁고 양기를 상징하는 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단어가 뭐라고요? 요거다. 이게 아니고 요거는 꼭 고쳐야 된다. 그리고 그런 고추는 열이 많은 사람한테는 별로고 몸이 차갑다든지 속이 좀 냉하다든지 이런 사람한테는 도움이 된다. 이제 그렇게 하고 우리 그 김치에는 그 젓갈을 먹을 수 있는 아주 고급 식품으로 만드는 우리의 생활의 지혜가 거기 있더라. 이렇게 이제 정리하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번 주 이걸로 맞출까요? 네, 감사합니다.